정보 케이아가 달리기가 제일 빠르다.
에이씨, 모르겠다. 오, 잠깐만.
어머, 귀염둥이. <laughs> 다 알려줄 테니까.
아, 이게 또 남행자니까 이런 맛이 있잖아요. 이거 여행자였으면은 이제 감정이입 안 돼가지고 약간 백합물 보는 그런 느낌 되는데, 남행자 되니까 이게 난 거 같잖아, 샘웨가. 오히려 그게 좋은 건데? 내가 볼 때 이거 십덕겜 맞다. 아, 근데 살짝 리사 누나 약간 흑막 냄새 나네. 내 촉 좀 좋거든요?
문 밖에 있는 것만으로 원소의 난류로 인한 초조함이 느껴져.
아, 말씀하지 마세요. 스포하지 마세요. 아, 제가 좀 감이 좋아서.
이 사당을 되찾고 이제부터 진지하게 임해야겠어.
우리 관계 뭐 그런 얘기인가? 오, 잠깐만!
도망치지 말라고.
이거 뭐지? 그니까 암흑 마법?
역시 사당 가장 깊은 곳에서 페이몬 날아갈 수 있어?
야!
내가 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와, 뭔데?
자!
이거 얼마야?
허! 이건 벌이야.
이게 리사가 뭐, 여기 뭐 없지? 오! 아, 진짜 보세요. 눈치 백단이라니까? 뭔가요, 회전시계 이거 못 먹어서 어쩔 뻔했어. 자, 딱 봐도 불속성이죠.
내게 맡겨.
불속성은 암흑으로. 아, 역시.
좋아. 저.
아, 전기야? 아, 역시 전기가 불에 강한가?
내가 번개의 힘으로 작동시켜볼 테니까 발밑을 조심해.
자, 가보자. 뭐야? 아, 이거 쓰라고?
이건 벌이야.
야, 근데 진짜 캐릭터가 모션이 진짜 거의 에픽에 비빌 뻔? 잠깐만, 얘네 물이야? 인간들이. 아, 야!
아파.
응?
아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그니까, 성공으로 확인하려고. 와야, 근데 이해를 못하겠네, 번개. 번개가 불한테 세? 잠깐, 얘는 물이지.
오,
도망치지 말라고.
야, 가겠는데?
제게 맡기세요.
오, 뭔가 노엘이가 좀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엠버는 쓰면 안 되고 이때 게이야?
미안.
어, 그렇지. 믿고 없었지만, 아, 믿지 않았지만
반전된 적들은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의 권속이 동풍의 용이었어.
좀 약간 읽어주니까 뭔가 좀 귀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 들기도 하고.
이게 바로
아무래도 이제 좀 거쳤네요. 이제 부동산 좀 정세가 안정화된 느낌이 들죠.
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 널 오랫동안 지켜봐왔어.
지켜봤다고? 설마 내 친구가 무슨 사고라도 친 건 아니지?
아니 여기 역캐들은 왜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많어? 진짜 나 미치겠네.
그건 아니고 우수한 모험가를 발견하는 것도 내 일이거든.
아까 이몬이 바로 견제 들어가는 거 보세요. 키 큰 언니가 이렇게 지켜봤다고 하니까 이몬이가 바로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냥 지금 안 그래도 리사랑 엠버 쳐낸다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방금 길드에 가입한 너희를 위해 내가 소개를...
아니 근데 갑자기 약간 다단계 보험팔이 같은 걸로 넘어가는 멘트인데?
잠깐! 우리 지금 모험가 길드에 가입된 거야?
난 동의한 적이 없는데?
모험가 길드는 회비 같은 걸 따로 받지 않아.
아니에요. 이럴수록 의심해야 돼요.
강제적인 의무 같은 것도 없고.
이렇게 이쁜 것들이 와가지고 무엇이 뭐 무료입니다 해가지고 강제적인 의무는 없고요. 그냥 여기 이거 물품 받는데 동의만 해놓으시면 나중에 대금은 나중에. 서린 이거 여시였네. 안되겠다. 이거 서린이랑은 네, 관계 단호하게 끊어내겠습니다. 어쩐지 저를 오랫동안 지켜봐왔다는 것부터 사짜 냄새 났어요.
길드에 가입하면 좋은 점만 있지 나쁜 점은 없다는 뜻이야.
여러분 여기서 제가 세상을 알려드릴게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럼 지금 바로 좋은 점을 누릴래요? 하는 순간 이제 서린이 이제 실버에서 골드 등급으로 가고 님이 이제 브론즈 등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이름만 모험가 길드 이거 다단계입니다. 그냥. 뭐야? 진짜 공짜로 주는데? 막 봐도 돼? 아, 결제되는 거 아니지 뭐. 아 잠깐만.
어? 어부 토스트 냄새야! 디어 헌터 레스토랑 쪽에서 나는 것 같아.
아니 이게 알키가 뭐 과자 사달라요 이러면은 진짜 그냥 반으로 찢어버리고 싶은데 이모니가 토스트 먹고 싶다니까 그냥 에그드랍으로다가 아보카도 맛으로 그냥 사주고 싶네. 아 이모나 괜찮아. 오빠 모험가 길드 가입해가지고 돈 좀 생겼어.
아, 맛있다, 맛있다고!
나 나중에 애기 낳으면은 이름 이몬이다. 야 근데 진짜 페이몬 진짜 미쳤다 그냥. 페이몬 성우 진짜 한 1억 받았나? 아 그 성우진이 미쳤어요 그냥 이 게임. 어 유리 사라.
뭐가 좋을까?
어 나 보는데 나를 막? 이것들이? 어?
요즘은 어째?
어허 참. 어? 아 진짜.
그?
샘물아, 내 소원을 들어줘.
어? 얘는 나한테 관심이 없네? 나한테 이런 건 네가 처음이야. 안녕 콜로? 이 시국에?
바람의 신이 보낸 구세주여, 시간 있어?
이 새끼 왜 멘트가 꼭 이래? 잠깐 도와주실? 이러면 되는 거를 굳이 바람의 신이 보낸 구세주여. 시간 있어? 나랑 술 한잔 할래? 아, 진짜 미치겠네.
느끼해 닭살도다.
그래서 말인데 조용한 곳으로 가서 얘기하자.
이 새끼 일부러 이러는 거지.
뜸들이지 말고 이제 무슨 일인지 말해볼래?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에 의하면 보물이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에 숨겨져 있는 것 같아.
보물지도?
보물.
근데 유적의 정확한 위치에 대한 단서는 아무것도 없어.
보물! 케이야, 어떤 보물이야? 황금, 보석? 말해봐! 어떤 보물이냐고!
내 할아버지의 진짜 보물은 바로 검이야. 신검을 숨길 수밖에 없었지.
머리가 8개 달린 뱀, 은발 밴시.
이 세상엔 아직 미지의 것이 많아서 재밌는 게 아닐까?
은발 밴시는 조금 흥미가 생기는데?
꼭 비밀 지켜야 해.
어때? 흥분되지 않아? 바로바로 울트라 캡숑 짱짱이 신검이라고, 신검!
아, 페이몬 때문에 진행을 못하겠어.
모험가 길드 가입을 환영하네.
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
역시 대가리는 얘일 줄 알았어. 원래 이제 가입시키는 거는 서린이 누나 같은 그런 누나들이 하고, 이제 돈 먹는 건 얘네들이거든요, 제일 위에서.
흥, 그런 무료한 일 때문에 온 거 아니거든? 우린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진 그 여덟머리 밴시랑 은발뱀의 밴...
이 새끼 이몬이 쳐다보는 눈 봐라. 그냥 이씨.
아무튼 울트라 캡숑 짱짱 신검을 찾고 있어.
아, 조용히 좀 하자, 이몬아.
괜찮아. 숨겨진 장소만 말 안 했으면 된 거지. 그럼 사이러스 씨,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
어?
휴, 아무런 단서도 없는 것 같아.
정보가 유출되면 안 되니까 거래소의 규칙에 따라서 정보원이 우리에게 접촉해올 거야.
아, 정보 유출 큰일 났네. 지금 그냥 몬드성 그냥 기본 정보인데 이거. 지금 밖에 야영지에 있는 추추족도 지금 대충 들었을 듯?
그 정보원이랑
아, 진짜 대해적 시대 열려버렸잖아 지금 페이몬 때문에. 약속 지점에서 첩보 만나기.
정보 케이아가 달리기가 제일 빠르다.
에이씨, 모르겠다. 오프 어딨어? 여기 있나? 이게 오프인가? 아, 이 위에 있냐 설마? 오프? 오!
정보 올라가는 것도 케이아가 더 높이 올라간다.
뭐가 숨겨져 있어? 어서 보여줘! 그녀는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샘물은 그저 겉으로만 열정이 넘쳐 보일 뿐 차갑고 적막할 때 비로소 그녀의 진심이 드러난다.
차갑고 적막할 때 비로소 그녀의 진심이 드러난다? 캐서린 아니야?
널 오랫동안 지켜봐왔어.
모험단 가입시키는 게 목적이잖아.
이번에도 그림이 같이 있네.
어? 잠깐만.
또 수수께끼야? 모르겠어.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페이몬 대뇌의 전두엽이 아파온다.
야, 이거 몬드성이네! 그리고 호수 밑. 아, 오픈 월드의 묘미네요. 예. 널 쓰고 싶은 게 아니라 워프를 찍고 싶은 거야, 난.
일곱 신상이야.
나도 알아.
네가 바친 제물로 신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봐.
와, 시원하다, 그냥. 시원해요. 아, 근데 약간 밤 산책하는 느낌인데? 되게 좋다. 호수야! 차갑고 적막할 때 비로소 그녀의 진심이 드러난다. 드러난다? 이거 밀물과 썰물이다. 차갑고 적막한 시간에 썰물이 와. 그래서 이제 물이 빠져서 드러나는 거야. 호수인데? 바다가 아닌데? 니네 여기 살아봤어요? 여기 티바트야. 야,
하!
얘 체력이 없나봐. 어, 잠깐만, 설마 갓겜이라 구운 고기? 아니네.
시합해보자.
나 갓겜인 줄. 아니, 약간 그런 디테일이 있거든, 좀.
이곳의 일곱 신상은 저 몬스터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뭔지 아시죠? 어?
저걸 처치하면 신상을 둘러싼 바람 장벽을 없앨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바람은 불에 약해. 좆됐다. 아, 씨, 어떡하지? 일단 저장. 아, 저장 없지. 일단 케이아가 죽어도 괜찮은 케이아가 가봐. 아, 잠깐! 폭력으로 해결하지 말라고. 말 걸어봐, 말 걸어봐. 말 걸어봐. 아니야, 아니야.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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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얼어붙어라.
오! 안 돼! 오!
하!
맞는 건 케이아가! 오, 개빨라, 케이아. 어, 뭐야!
아야!
뭐야! 어, 그렇지! 너 뒤졌다.
퇴로는 없어. 어?
막타!
칼! 칼! 아, 밀물과 썰물이 오는 타이밍을 알아야 돼. 그리고 호수 끝쪽이야, 내가 볼 때. 여기야? 여기에 뭔가 있단 말이야? 우리 사귀는 것 같은데 그냥 둘까? 일출 보러 온 것 같은데 굳이 건드려야 될까요? 슈추족도 번식은 해야 되잖아. 아, 근데 여기 절벽 아니야? 떨어지면 꿀잼이겠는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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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뭔가 보이는데?
에? 바람이 조금만 더 강하면 좋겠는데.
그녀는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샘물은 아까 걔 둘 아니야? 사실 두 명이 여자가 남자를 안 좋아한 거야. 차갑고 적막할 때 본심이 드러난다. 저 퍼즐 있지? 여기 밤에 차갑고 적막할 때. 아니야. 얼음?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휴, 드디어 수수께끼를 다 풀었네. 힘들었어. 그나저나 이 보물지도는 해적이 만든 거라 그런지 역시 참 조잡해.
뭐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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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무튼 절대로 잡담은 아카디아
야! 조용해, 조용해. 그게 아니야! 말이 많아! 아, 이게 떨어지다가 그냥 막 밑에 정하면 되네. 예전에 그 생각하는 거랑 똑같네. 엘리베이터 떨어질 때, 떨어지는 순간에 점프하면 사는 그런 느낌? <laughs> 근데 돼요? 그거? 아니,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궁금했어. 아니, 근데 왜 안 돼? 왜냐면은 엘리베이터는 바닥에 있잖아. 천장에 왜 부딪혀? 부딪힐 수가 없지. 왜냐면은
바닥에 부딪히는 거야. 심지어 거기 일정한 위치에 있잖아.
보물아, 보물아, 꼭꼭 숨어라. 같이 찾아보자.
아, 이건 뭐야?
<laughs> 너흰 거기까지!
아! 얘 엿듣던 애야.
남은 건 내게 맡겨. 너희가 우릴 여기까지 인도했으니.
우릴? 아무도 없는데? 얘도 페이몬 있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우릴 너무 우습게 여기는 거 아니야?
왜 자꾸 혼자 있는데 우리라 그래요?
나중에 무섭다고 질질 짜지 마.
뭐 병 있나 봐.
내가 명령만 내리면 밖에서 매복 중인 형제들이 니놈들을 쓸어버릴 테니까.
아니구나. 이것도 망상 아님? 자기한테 매복 중인 형제들이 존나 많다고 망상 중인 거임.
기분 좋을 때 초쳐서 미안하네.
믿고 있었다고.
네 형제들은 여기 없어.
그래, 망상증이었네. 애가 좀 병이 들어 보였어요.
아마 몬드성의 감옥에서나.
이런 젠장! 보물을 거의 손에 넣었는데!
미안한데 사실 여긴 보물 같은 건 없어. 이제 순순히 항복해.
케이아가 우릴 함정에 빠뜨렸나?
어? 보물이 없다고?
니놈들한테 순순히 잡힐 줄 알아? 이건 뭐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아니라고!
헐.
이봐, 알았어, 알았다고!
오!
죄를 인정할 테니까!
와, 테카이. 뭐야? 아, 비겁하네? 오!
화살, 비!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미안. 얌전히 있어! 야!
이 두 명도 같이 끌고 가나요?
뭐?
<laughs> 이 둘이 가짜 정보를 퍼뜨리지 않았으면 보물 사냥단을 이렇게 쉽게 잡지 못했을 거야.
<laughs> 구라쟁이, 사기꾼, 말미잘의 파리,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
<laughs> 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
나 방금 보물을 봤어. 진짜 보물은 페이몬이었던 거야.
여기로 왔겠어.
<laughs> 가자. 저 녀석이랑은 대화할 가치도 없어.
아! 아! 못 들었다! 게임 쌌다. 이제 할까요? 환생? 환생해? 근데 이거 지금 한 몇 퍼 한 건가요? 메인 스토리? 1%도 안 된다고? 아, 이거 서큐였다고? 아, 그럼 케이아와 불필요한 시간을 보낸 거네? 메인급 서큐기나? 그러니까 그게 서큐잖아. 그게 뭐 리사 누나랑 하는 서큐는 아니었잖아요. 엠버랑 대화해야 되는 거였네 원래. 엠버가 나랑 문제를 얘기하고 싶어 하는데.